공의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서는 깨달을 수 없는, 우리 심령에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진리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러한 은혜에 참여한 자로 또 기뻐하고 감사하며 오직 그 말씀이 성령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에 깨달아지고 또 이루어지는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복을 우리가 마음껏 만끽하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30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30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아멘. 오늘 본문인 신명기 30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본문 1절에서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는 상황을 단지 밝은 그림으로만 그리고 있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이라는 표현과 같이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미래가 율법의 말씀을 어긴 죄에 대한 저주의 말씀을 따라 이방 나라에 끌려갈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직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가나안 땅에서 결국에는 쫓겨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과 3절에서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라고 말씀합니다. 2절과 3절에서는 가나안 땅에서 쫓겨난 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할 것을 말씀합니다. 돌아오다라는 것은 회개를 가리킵니다. 죄를 사랑하며 우상을 섬기던 죄악에서 회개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율법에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던 마음을 돌이키시고 회개한 이스라엘 백성을 긍휼히 여기셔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포로 생활의 율법의 저주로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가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의 남은 자들이 쫓겨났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과 5절에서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3절에서 이어서 4절에서도 모으다라는 표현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에 대해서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거기서 모으실 것이라는 강조의 표현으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오게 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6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들이 오늘 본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았을 때에 그렇다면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죄를 범하고 우상숭배의 죄를 짓는 죄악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겠는가? 결국 또 실패하고 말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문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범죄한 이래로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무능력한 모든 인류의 죄와 비참함의 문제를 해결할 길을 열어주실 은혜의 약속을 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에 직접 할례를 베푸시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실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자신에게 근거해서는 불가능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생명의 사귐을 누리게 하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17장 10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시를 하는 예식으로 아브라함에게 속한 자들과 아브라함의 후손이 모두 할례를 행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10장 16절에서 20절에서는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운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몸의 할례에 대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신명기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음의 할례를 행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마음의 할례를 말씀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정의를 행하는 것과 나그네를 사랑하고 돌보는 것과 관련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죄에서 돌이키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정의를 행하는 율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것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 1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가나안 땅에서 자신들의 죄악 때문에 율법의 저주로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갈 것을 말씀하는 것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은 스스로의 힘과 능력과 무엇으로도 자신에게 근거해서는 마음의 할례를 행할 수 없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전적으로 타락하고 전적으로 무능력한 죄의 노예인 비참한 자들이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본문 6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마음의 할례를 하는 일에 실패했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없고 스스로 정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마음의 할례를 베푸셔서 순종할 수 있는 마음으로 바꾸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생명의 사귐을 누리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정의를 행하는 사람을 만들어내고야 마실 하나님의 열정과 의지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사람의 의지로 결코 이룰 수 없는 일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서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6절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마음의 할례를 전제로 해서 11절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에게 하나님의 명령인 율법의 말씀은 지키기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지키기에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12절과 14절에서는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하늘로 올라가거나 바다를 건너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가져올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오직 그 말씀이 입과 마음에 매우 가까이 있기 때문에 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할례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마음에 가까이 그렇게 가져오는 정도의 차원을 넘어 하나님께서 마음의 할례를 베푸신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에 말씀을 심으셔서 말씀에 순종하는 새 백성을 만드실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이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의 약속의 말씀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나셔서 죄인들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구속사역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나의 주인이신 주님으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을 깨끗이 씻으시고 거듭난 새 마음을 주시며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마음에 보내셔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를 사모하고 기뻐하며 순종할 수 있는 힘과 능력 또한 은혜로 베풀어 주셨습니다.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정의를 행하는 율법의 말씀에 순종해 갈 수 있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따라 창조하신 새 백성인 거듭난 신자에게 베풀어지게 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잠언 4장 23절에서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나는 이제 구원을 받고 거듭난 새 마음을 받았으니까 말씀에 자동적으로 알아서 성령님이 순종하도록 하시겠지, 이렇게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마음을 부주의하고 안일하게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의 마음에 아직 죄의 부패함이 남아 있습니다. 사단과 악한 영들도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고 세상의 죄악된 가치관의 영향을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받으며 우리는 하루하루 그렇게 그러한 위험 가운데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의 할례를 받은 거듭나게 된 마음을 하루하루 지켜가기를 기도하고 주의해 가야 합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새 마음을 받은 새 사람이 되었지만 여전히 옛 마음이 우리를 유혹할 때가 있습니다. 옛 마음의 영향을 따라 갈라진 마음으로 두 마음을 품으며 살아가는 삶을 경계해 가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를 간구하며 자기를 부인하기를 씨름하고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정의를 행하는 삶을 분투해 가야 합니다. 우리는 내 힘과 능력과 무엇으로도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정의를 기꺼이 행하고자 하는 새 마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은혜를 하루하루 기쁨으로 누려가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때로는 세상을 사랑하고 어두움으로 나아가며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있을 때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회개하는 마음을 은혜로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라진 두 마음을 따라 혼미함과 부주의함으로 안일함 가운데 우리가 전적인 은혜로 받은 영적인 생명을 메마름과 황폐함으로 망가뜨리고 죄와 비참함 가운데 불신자분들과 방불하게 살아갈 때도 있는 우리를 성령께서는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열심을 끝까지 이루어 가십니다. 죄를 애통해하게 하시고 죄를 미워하도록 하시며 회개하는 마음을 은혜로 베푸시고 우리의 마음과 삶이 죄에서 회개하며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하도록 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셔서 진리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다시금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부요한 복음을 전적인 은혜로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주시는 영적 생명으로부터 공급받는 감사와 평안과 믿음과 소망을 다시금 누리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기꺼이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유를 하루하루 누려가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속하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우리 가운데 날이 갈수록 깊고 뚜렷해지도록 우리를 끝까지 빚어가시며 인도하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시고 정의를 행하는 삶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섬기는 삶이 얼마나 복되고 자유로운 삶인지를 깨달아가게 하시고 누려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받은 자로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심겨진 자로 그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오직 성령님 의지하여 진리를 따르는 그 연습을, 실제를 간구하고 연습해 나가는 그 은혜를 마음껏 우리의 심령 깊은 곳으로부터 우리의 성품과 삶에 이르기까지 나타내는 그런 은혜에 참여하는 그런 복됨을 향유해 가고 흘려보내는 은혜로 우리들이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